한번 라스트.
훌륭해, 훌륭해.
어제보다 맛있는 것 같은데?
음.
이거 먼저 이거. 어, 아닌가?
안녕하세요. 이채희입니다. 아, 먼 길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, 여러분. 파이팅!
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이렇게 따뜻한 마음을 나누기 위해 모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, 우리는 지금부터 멋진 공연을 즐기게 될 텐데요. 이 시간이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서 우리가 받은 사랑을 기억하고 나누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. 첫 번째 곡은 자작곡인 오늘이라는 선물입니다.
다시 내리는 매일의 하루 속에서 새로운 공기를 마시러 다시 보이는 저 길가의 하얀 빛 어딘가 다르게 반짝여 하루하루가 새롭게 보여 마치 여행처럼 하루하루가 새롭게 빛나 매일을 마치 여행처럼 언제나든지 지나던 길에도.
이어서 부를 곡은 조용필님의 바람의 노래입니다. 가사처럼 우리는 모두 실패와 어려움을 겪지만 결국 그 모든 고통을 이겨내는 힘은 사랑이라는 걸 깨닫게 되죠.
보다 많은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달았네. 이제 그 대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. 사랑하겠네. 사랑한다 말 못하고 애태우던 그날들을 당신은 알고 있었습니까? 수줍어서 말 못한다 내가 싫어 말 안 했나 지금도 난 알 수 없어요. 이 노래를 듣는다면 나에게로 와주오 그대여. 난 기다립니다.
너는 네가 얼마나 라는 곡인데요. 누구나 깊고 어두운 시간을 보내는 시간들이 있어요. 그 마음을 위로하고 그 마음을 겪은 이들에게 전하는 편지 같은 노래예요. 당신 자체로 특별하고 가치롭고 충분히 사랑스러운 사람이라고, 당신을 사랑하고 있다고 이야기해주는 곡입니다. 한번 들어볼까요?
네. 가까스로 영들다 제 시들지도 못해 겨우 닮는데다 끝내 묻어두었던 어느 누가 알아볼까 감춰두고 덩굴로 가득한 마음 안고서 변함없는 사랑으로 널 꼭 안아줄게. 흐르는 눈물 다 닦아줄게.
수고해주신 스태프들과 다 함께 마지막 곡을 부르며 오늘 공연을 마무리하려 합니다. 여러분 각자의 길 위에서 언제든 서로를 믿고 함께 걸어갈 수 있는 따뜻한 삶이 이어지기를 바랍니다.
난 아직도 아이처럼 세상을 모르는지 몰라도 어쩌면 우는 것도 웃는 것도 왠지 별다를 것 같지 않아요. 먼 곳을 바라보기.
차렷 인사.
이어지는 끝없이 피어남은 이야기일 거야.
얘 뭐 누가 찍고 있는 거야 이거?
아, 이게 채이님 핸드폰인데 그 아, 채이님 감사했습니다.
만화 캐릭터 같이 생기시고.
왜? 이거는 주의 같고 이것도 주의.